오세현 아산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당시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박경귀 전 시장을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일부 승소했습니다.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민사 삼 단독은 박 전 시장에게 천오백만 원을 지급하라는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 오 시장이 명예훼손 및 인격권 침해를 겪었음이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민사 판결은 이미 형사재판에서 유죄가 확정된 사안과 직결됩니다. 박 전 시장은 벌금 천오백만 원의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고 대법원에서 확정되며 위법성이 최종 인정되었습니다. 오 시장은 허위사실 유포로 공직자로서의 신뢰가 훼손됐고 지역사회에서도 상당한 오해와 비난을 감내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오 시장은 형사법원에 이어 민사법원도 제 억울함을 풀어주었습니다. 라고 소회를 전하며 상대 측이 사과와 반성 없이 무분별한 공세를 계속해 민사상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정치문화의 수준을 떨어뜨리는 허위사실 유포, 흑색선전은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한다고 강하게 강조하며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엄단하는 방법을 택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번 판결을 계기로 오 시장은 지역사회가 혼란스러웠던 지난 시간을 뒤로하고 시민들에게 더욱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